윤석열 대통령 한번 봐보겠습니다.
음, 음, 음.
탄핵을 할지, 어, 아니면 복귀를 할지, 하야를 하게 될지.
하야는 안 돼요. 하야는 안 되고, 이 양반 내가 저번에 방송에서도 빠르면 십이월 달에, 늦으면 삼월, 정리까지 오월, 유월입니다. 이 사람 십이월 달에 탄핵되고 나서 내가 그때도 얘기했을 텐데 병원에 가니 안 가니, 아파서 눕니 안 눕니. 이제는 뭘 걱정해야 되냐면 저 안에 들어가서 콩밥을 먹을지. 내가 그때도 얘기했을 때 잘하면 나랏밥을 지금 여기서 먹고 있는데 그 나랏밥을 저 안에 들어가서 먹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해줬잖아.
네.
그렇게 될 거야. <laughs> 들어갑니다. 들어갈 거고요. 재판은 받아요, 이 양반이.
음,
재판은 받는데 이제 여기서 그걸로 이 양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김건희 씨도 같이 정리가 돼야죠. 그래야 완벽하게 정리가 됩니다. 하나만 정리돼서는 안 돼요. 근데 그때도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리는 오월달 안에 됩니다. 오월 늦으면 오월, 유월입니다.
음,
정리는 될 거고요. 벌은 받지 싶습니다. 다시 복귀나 하야는 아닙니다. 내가 명예롭게 나올 것인가 <laughs> 아니면 강제로 끌어내리든가.
음, 음,
끌어내리는 것까지만 하면 좋겠는데 내가 어디까지 갈까? 안에 들어갈까? 이 양반은 중간에 나올 수는 있어요. 나올 수는 있기 때문에 또 일단은 들어가기는 들어가지 싶습니다.
음,
갔다 나오셔야 나라 민심이 좀 조용해집니다. 그리고 이 양반은 여태까지 작년에도 재작년 윤석열 대통령 처음에 대통령 당선되는 시기부터 내가 찍어서 말 틀린 거 없었을 거예요.
음,
거의. 그때부터 정치는 누가 한다? 암탉이 운다 얘기했고 말 잘 듣는 개 라는 표현도 했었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때도 내가 말 실수로 그때는 그분인지 모르고 찍었지만 건강 역시 어, 알코올성 치매가 오든지 뭐든지 건강은 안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단은 이 양반 옮기는요 이미 얼추 끝나서 지휘봉을 들기 시작하면서 어떤 일들이 옛날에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다 터지고 있다고.
음,
꼬리에서 꼬리를 물고 하나하나 자 굴비 엮듯이 다 엮여 들어가고 있잖아. 과거에 있었던 일이 다 수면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.
맞아요.
예를 들어 이 양반이 안 되고 다른 분이 됐으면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아요.
음,
근데 과거에 잘못을 행했던 정치인들이 다 그게 수면으로 올라오고 있다고.
음, 음,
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차피 이 양반은 자기 자리가 아닌 자리를 지금 앉아서 정치권에 이 정리되는 시기라고 보셔야 되고, 거기에 대한 대가로 국민들이 몸살을 조금 많이 알아야 돼요. 어찌 보면 이 양반이 정리가 되시면서 그 주변 정리까지 싹 되지 싶습니다. 그것도 전부 다 정리된다는 말씀은 못하겠고, 그래도 나오는 말들 중에서는 그렇게 정리가 되지 싶고요.
음,
어, 늦으면 오월, 유월입니다. 그러면 결정 납니다. 이 양반은 어느 쪽으로 결정 나느냐? 두 가지. 저 안에 들어가서 밥을 드시느냐, 병원에 누워 계시느냐. 그렇게 되지 싶어요. 그렇게 되시면서 김건희 씨도 같이 잘못 살았던 그거에 대한 정리, 대가 치러야 되지 않겠어요? 그렇게 되지 싶습니다.
음, 음. 반려눈으로 봤을 때 좀 어떠세요?
이제 정치 생명 끝났다고 봐야죠.
음,
은닉한 재산도 있으니까 먹고 사는 데는 문제 없겠지만 뭐 절에 들어가서 먹으면 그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, 그죠? 근데 중간에 나오지 싶습니다.
음,
그래도 파워가 없진 않아요, 그 양반이. 일부는 덮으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막 중구난방으로 막 터지는데 이거 터졌다 저거 터졌다, 하나를 덮기 위해서 하나가 터지는 게 아니라 누르기 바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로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판결이 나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누군가 하나는 희생을 해야 되잖아. 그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희생을 하거나 어쨌든 그거에 대한 합당한 대가를 치러야겠죠. 대가를 치르는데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안에 들어가서 대가를 치르느냐 아니면 병원에 누워서 <laughs> 대가를 치르느냐, 그렇게 되지 싶습니다.
음,
응? 몸은 건강하게 들어오진 않아요. 진짜 가끔 한 번씩 보면 알코올성 치매 있는 것 같아요, 이 양반. 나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이 상황이. 가만히 있으면 임기 채우잖아. 왜 계엄령을 선포해가지고 본인 스스로 내려오게 만들어. 그거면 다행이게 그 양반 주변으로 해서 정치에서도 그저 감추고 묻어서 그냥 넘어왔던 것까지 지금 다 터지잖아요.
음.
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하잖아. 아우, 이 양반 된 게 천만 다행이야. 한번 싹 정치판도 좀 정리 좀 돼야 되지 않겠어요? 그런 의미에서는 잘 됐다고 봐야 되고, 말년 운기로는요, 아까도 얘기했지만 있는 돈이 있기 때문에 사라지는 합니다. 어? 요즘 뭐 돈 있는 사람도 살잖아요. 병원 들어가도 살긴 사는데 어디서 사느냐예요. 아픈 몸을 해서 저렇게 그냥 잊혀지게 사느냐, 병원 신세를 져가면서, 아니면 이 안에서 밥을 안 먹고 병원에서 누워서 밥을 드시느냐, 아니면 나랏밥을 먹어도 안에서 잠깐이나마 들어가서 드시든지 그렇게 되지 싶어요. 거기서 그렇게 되면 부부가 같이 들어가실 수 있겠죠. 어?
그게 정확히 좀 시기로 좀 따지면은 혹시 언제쯤이에요?
올 한해 돼야지. 정리가 되면 이제 뭐 재선거를 한다든지 뭐 대통령 뽑든지 할 거 아니야. 나는 정치 그런 거는 잘 모르겠지만 그 정리 시기가 되면 오월 달에 어쨌든 매스컴에는 그렇게 정리가 돼서 나온다 해도 이 양반 여름 가을 지나가겠어요?
네.
안 지나갈 것 같은데, 들어가더라도 결정이 나는 게 그렇게 나야지.
음,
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임명되면서 이게 여름 가을 지나가면서 새로운 임명되면서 이제 겨울에는 어떻게 보면 내년 운세로 넘어가면서는 조금 그래도 어? 안정이 된다라고 봐야, 이제 시끄러운 게 조금 조용해진다고 봐야죠. 그게 가을 지나야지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.
음, 음,
그래서 내년에는 정리된다. 우리나라의 이 정치든 우리나라 이 민심이든 모든 게 혼란스러운 게 길게 질질질 끌어도 여름까지는 갈 것 같고요. 그러면서 또 정리되면서 새로운 분이 나라 대통령이 되시면서 뭐 하고 뭐 정리하고 뭐 정리해 가시면서 이제 겨울 되면 내년 운기로 넘어가면서 국민들이 조금 안도하지 않을까, 좀 뭔가 우리나라도 좀 뭐가 정리가 되는 어, 희망이라도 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겨울이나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되지 싶어요.
음, 음.
됐어요. 여기까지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네.